40대의 여성분이 6살 때부터 40년간 고생한 사례입니다. 나름대로 치유 방법으로 많은 것을 행하였지만 명확한 원인 규명과 해결이 안 되어서 말 그대로 피를 말리며 살아왔다는 사연을 접하고 우주의 길을 통하여 치유를 하니 아래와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제는 부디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40대 여성분의 몸에서 나온 영체들 치유 결과 내용. 1. 처녀귀신, 6살 때 들어옴, 영혼의 나라. 2. 둘째 외삼촌, 영혼의 나라. 3. 셋째 외삼촌, 선마음의 나라. 4. 막내 외삼촌, 영혼의 나라. 5. 외할머니, 신비의 나라. 6. 외할아버지, 영혼의 나라. 7. 친할머니, 신비의 나라. 8. 큰 외삼촌, 맑은 나라. 9. 셋째 삼촌, 기쁨의 나라. 10. 아버지, 아름다운 나라. 11. 막내 이모부, 안정의 나라. 12. 어머니의 고모, 다정한 나라. 13. 조카, 어릴 때 죽은 친사촌 오빠의 조카, 행복의 나라. 14. 대왕신명, 6살 때 들어옴, 대별천지의 나라. 15. 쥐, 조상이 잡은 것, 무릎에 있었음, 동물의 나라. 16. 구탈 때 들어온 잡신, 11명, 지옥보다 무서운 수바트룸. 17. 눈에 들어있는 대왕천왕, 영바트룸. 18. 점집에서 들어온 잡신 3명, 불이지옥. 19. 어린이들, 신비의 나라, 이상입니다.